안녕하세요. 예, 유광선의 위민행정 오랜만에 라이브로 인사드립니다. 옆에 우리 유광선 행정사님 나와 계시니까요. 먼저 인사부터 할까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갖고 좀 이렇게
아, 예. 그동안 많이 바쁘셨나 봐요. 얼굴도 많이 타시고 그러신 것 같은데.
<laughs> 날씨도 많이 더웠던 것 같아요.
아, 날씨 더웠죠.
예.
저도 이제 아시겠지만 엄연한 농업 경영체, 농가 경영주로서 시골에서 이제 아버지가 지시다가 연세가 많이 못 지시는 이제 그 땅이 있어서 제가 이제 농사를 조금 짓고 있거든요.
예.
텃밭 농사라고 해서 뭐 작지만 짓고 있는데 아우 너무 덥더라고요.
밖에 나가면 너무
예, 덥고 힘들어요. 근데 나름 보람도 있고 땀 흘려서 하는 보람이 있는데, 왜냐면 아시잖아요. 뭐 농업인이시고 또 마을 이장님이시니까 이게 내가 심은 게 이렇게 자라가면서 이 결실을 맺는 그 기쁨이 되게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 근데 이제 반면에 또 심었는데 말라 죽거나 그러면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특히 요번에 배추값이 금값이라고 하는데, 아우 제가 배추 여태껏 지난 한 1년 동안 시험 삼아서 제가 텃밭 농사를 지면서 다 성공을 했는데 배추 실패했어요.
맞습니다. 저도 배추 세 판 먹을 거 심는다고 세 판이면 한 이제 이제 그 중에 이제 태양에 타서 죽는 것도 있고 벌레 먹는 것도 있어서 이제 처음에 두 판을 심었다가 추가로 한 판을 더 심었어요.
예, 예. 예. 많은 거죠, 세 판이면. 네. 네. 네.
근데 세 판 다 말라 죽어서 지금 한 포기도 없어요.
아, 그렇죠.
예.
아니 저는 원래 세 판까지는 너무 많고, 제가 말씀드린 저희 텃밭에는 다양한 이런 작물들이 심겨져 있거든요. 그래서 세 판까지는 너무 많고, 그래서 저는 이제 배추를 그 원래 토마토나 이런 거 심었던 데가 있었어요. 고추도 이제 그 마른 고추라든지 빨간 고추 따먹을 게 아니라 그냥 풋고추 따먹으려고 심었던 곳이라서 이제 그 토양 작업하려고 미리 뽑아가지고 토양 작업까지 잘 맞춰놓고 잘했거든요.
풋고추.
그래서 거기다가 배추를 한 반판 정도 처음에 갖다 심었거든요. 이게 잘 자라나 싶었는데, 그래서 제가 사실 아침 저녁으로 물 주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
네.
아시겠지만 직장생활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물 주는 게 쉽지 않거든요.
힘들죠.
예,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잘 뭐 갖고 보려고 했는데 어느샌가 다 말라 죽었어요. 그래서 한 그루가 남았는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다음 주에 다시 또 반판을 사와다가 <laughs> 이식을 했거든요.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늘 밑에 있는 것들은 몇 포기 살았는데 햇빛 쪽에 노출되는 건 다 말라 죽었어요.
다 말랐습니다.
제가 유튜브도 찾아보면서 이 배추잎이 물 주거나 물을 자주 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이 그 비닐이라든지 멀칭한 데 붙으면은 말라 죽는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제 흙을 캐가지고 북돋아가지고 주변에 <laughs> 뿌려주기도 그랬는데 아유 소용없더라고요. 예.
올해는 아마 배추 이렇게 농사 짓는 분도 많이 힘들었을 거고.
예. 아니 금값이래요. 이거 배추가 금배추라고 금추라고 하고 지금 정부에서 한 16톤인가 중국산 김치 예, 예.
예, 지금도 배추 가격이 폭등을 하는데. 수입 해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정화시킨다고 하는데 하여튼 요번에 그 겨울에 김장배추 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그 16톤인가 중국에서 들어오는 중국산 배추는 그 공장용으로 거의 들어갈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죠? 어차피 근데 저희가 완제품 먹는 건 똑같으니까.
네, 이 이제 농민들이 이렇게 땀 흘려 농사 짓는데 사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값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고 사실 또 농사가 잘 돼도 걱정이고 안 돼도 걱정이지만 그래도 안 되는 것보다 잘 되는 게 네, 농민의 입장에서는 풍년이라는 게 그래 소비들도 많이 하는 거 비싸니까 너무 안 사는 거예요 사람들이.
네. 그렇긴 하죠. 아, 그럼. 네. 네. 네.
농민들이 참 한숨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농민들 참 힘드세요.
네.
그래서 여기 뭐 땀 흘려서 일하시면 뭐 천심 뭐 하늘도 감동해가지고 배신하지 않는다고 하고, 그리고 뭐 텃밭 농사 짓는 사람 다 하는 얘기 있더라고요. 텃밭 작물은 주인의 그 발자국 소리 듣고서 <laughs> 자란다고. 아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제 사실 그 농민의 자식으로 있다가 이제 저도 어렸을 때 이제 농업인이 돼서 한번 참여를 해보니까 아 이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근데 나름 보람은 있어요. 보람. 그리고 네.
그렇죠. 소독할 때 그 느낌 때문에 이렇게 텃밭을 자꾸 가꾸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저희 요번에 가지 농사는 풍년이에요. 제가 다 세 그루인가 심었는데 세 그루에서 일주일에 갈 때마다 열 몇 개씩을 따니까 처음에는 한두 개 땄는데 나중에 되니까 뭐 열 몇 개씩 따거든요. 예, 지금 애들 엄마가 가지로다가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laughs> 가지로다가. 그래서 가지 농사는 풍년. 그리고 오이도 참 많이 따먹었습니다. 사실 오이. 저희가 사실 오늘 이게 주제가 아닌데 인사가 좀 길었던 것 같은데, 그죠? 또 우리 행정사님 많이 바쁘시니까 빨리빨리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극행정 민원 사례가 주는 시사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아무래도 그 소극행정이 뭐고 적극행정이 뭔지, 뭐 물론 이제 그 일반적으로 저도 행정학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대충은 이제 아시겠지만 그래도 좀 개념 정리부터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네.
예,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뭐 소극행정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뭐 공무원들이 부작위 또는 직무 태만으로 인해서 국민의 권익에 대해서 침해를 받거나 또 국가 재정상의 손해를 발생한 행위를 뭐 우리가 소극행정이라고 하는데, 이와 반대로는 뭐 적극행정이겠죠.
네. 네.
그래서 소극행정에서는 뭐 공무원들이나 어떤 일을 할 때 적당하게 편의주의적으로 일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복지부동 뭐 변화되지 않는 일 계속 하는 거라든지, 탁상행정이라는 얘기 많이 됐잖아요.
네.
어떤 뭐 법령이나 어떤 지침이 변화가 됐음에도 바로 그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불합리한 절차라든지, 기타 또 관 중심의 행정, 관의 편의대로 관에서 어떤 부당하게 어떤 업무라든지 이런 걸 처리해서 이제 그런 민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자율적으로 처리하는 형태를 우리가 뭐 소극행정이라고, 이에 반대로 적극행정은 지난주에 우리가 지난번에도 제가 방송을 했지만 규제 대상의 불편 확대를 금지하는 것. 쉽게 말해서 어떠어떤 서류를 제출하라는데 공무원이 불필요하게 다른 서류까지 막 요구하는 경우도 사실 있어요. 인허가 과정에서.
네.
그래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유추 해석이나 확대 해석을 금지를 해야 되는 거고, 또한 어떤 신기술이 발전되면서 사회 환경도 변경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맞게끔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야 되고, 국민 편익을 위해서 하는 것을 우리가 적극 행정이라고 이렇게 하고, 또한 첫째는 이제 국민의 안정이 보장돼야 되고 사회적 약자를 좀 보호하는 이런 행정 절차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항상 간소화로, 행정 간소화로 인해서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행정 편의적 해석을 지향하는 것이 적극 행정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용어적 해석보다 사실 저희가 편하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희 이 주제가 그 유광선의 유민행정이잖아요. 말 그대로 백성, 민이잖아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조금 나서주면 이게 이제 바로 유민행정이 적극행정 일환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제 소극행정은 반면에 이제 각종 뭐 민원이라든지 행정과 관련해서 좀 처리를 해달라고 제기를 했는데, 그 무사안일주의, 뭐 보신주의에 빠져가지고 아까도 말씀했지만 뭐 현장에 나가보지 않고 탁상행정을 한다든가 이런 게 아무래도 소극행정의 형태 중에 하나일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우리 그 유광선 유민행정처럼 지역 주민들이나 또 시민, 도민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주는 행정, 이 공직자로서 적극행정 일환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사례로다가 좀 오늘 재미있게 알기 쉽게 좀 한번 풀어보기로 했잖아요.
네.
아무래도 직업도 행정사이시니까 그러고 보니까 요즘에는 사실 그 직업 하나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네.
지금 다양한 직업을 갖고 계시네요. 농업인이시기도 하고 그 마을 이장까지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행정사이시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 이제 행정사로다가 이제 자리를 함께 해주시는데 소극 행정 사례 한번 좀 몇 가지 들어주시고.
네, 시간상 몇 가지 예를 들어드릴게요.
예. 그렇죠. 쉽게 쉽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가 이제 뭐 소극 행정 사례 예를 들면 첫 번째는 뭐 도로 위에 우리가 맨홀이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서 심화되면은 교통사고 우려도 있고 어떤 차에 손상을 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도로에 맨홀이 열려 있을 수도 있고 비 오면은 이게 뚜껑이 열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차가 다니면서 큰 차들이 하면서 덜컹덜컹 하면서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관계를 우리가 본다랬으면 주민들이 신고를 일단 뭐 가장 가까운 경찰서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시나 면사무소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서로 내 구역이 아니라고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지방도냐 국도냐 고속도로냐에 따라서 도로도 관리 부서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 서로 자기 부서가 아니라고 안일하게 이렇게 연기하는 경우가 있어서 다른 데로 연락하라고. 근데 보편적인 적극적인 민원 같은 이런 민원이 들어왔을 때 예를 들어서 내가 면사무소에 했는데 이 도로는 보훈국도 우리 청주에 이제 북이면이 보훈국도 관리청 소속이잖아요.
네. 네.
그럼 보훈국도 관리청 여기에 사실 없고 보훈국도 관리청이 따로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와서 정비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민원을 제기하면 관련 공무원은 적극적으로 직접 그 관련된 부서, 국도라든지 지방도라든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을 해서 이거 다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적극적인 행정인데 보편적으로 뭐 우리가 핑퐁한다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이러한 사례들이 봤을 때 꼭 이 매너를 얘기를 했지만 꼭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을 때 적극적 공무원들이 관련 부서를 연결해서 민원을 처리해주는 거는 적극적인 행정이고 이렇지 않고 그냥 소홀히 대하는 게 소극적 행정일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법과 지침에 불일치하고 신고 위반에 대해서 법과 이제 실제에서 불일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예를 들면 고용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고용보험에서 이제 과태료 부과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우리가 15일 이내에 우리가 고용보험 사대보험을 신고하잖아요.
네. 네.
이제 어떤 신규 발생이라든지 어떤 해지가 됐을 때.
네.
근데 이 동법에서 고용보험에 대해서 사고 발생일로부터 신고가 15일 이내로 돼 있는데 과태료라는 게 있어요.
네.
이제 거기서 과태료가 예를 들어 15일 이내 규정에는 고용보험에는 15일 이내 신고를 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또 이 피보험자 자격상실은 의료보험공단하고 또 다르잖아요.
네. 네.
여기서는 4일이 지연됐다는 이유로 과태료를 부과했던 경우가 있었어요, 과거에.
네.
그래서 이런 과태료 부과한 사건에 대해서는 어떤 법이 불일치한 거잖아요. 산림법하고 이제 고용보험하고 의료보험공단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과태료 부과해서 취소 처분을 하는 경우 민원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를 빨리빨리 이제 쉽게 말해서 과태료 기준이 15일이라고 돼 있는데도 4일만 지났다고 과태료 부과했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일체 한 군데에서 의료보험 15일로 이렇게 수정해서 이렇게 권고하는 거, 이런 것들도 하나의 어찌 보면 소극적 행정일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일을 처리할 때 그 민원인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적극적인 민원이 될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예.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조금 전에 이제 이건 소극적 행정을 얘기한 거고 또 적극적 행정 사례에 대해서는 예전에 우리가 이제 공무원들이 연가 휴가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경조사에 대해서 휴가 사용하는 기준.
그래서 사실 제가 적극행정 다음에 좀 여쭤보려고 했는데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해서 좀 설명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비교하다 보니까 적극과 소극 예.
예, 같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하여튼 그럼 계속 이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적극 사례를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어서 경조사 휴가에 예를 들어서 이제 본인들이 공무원들 같은 경우 부모님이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상을 당하면 사망일 기준으로 휴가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금요일 날 이렇게 상을 당하면 토요일, 일요일 지난 3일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예전에 어떤 경우는 코로나 확산이나 뭐 어떤 특별한 사유라 일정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랬을 경우에 장례가 지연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휴가가 변동이 되는 경우가 있죠. 어차피 휴일이겠지만은 이런 변동에 대해서 장례에 맞춰 치를 수 없기 때문에 그 맞춰서 하려면 휴가 일정이 변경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서도 공무원 규정, 휴가 규정도 실질적으로 사용한 날, 또 하나는 외국에 체류하다가 이제 오다 보면은 부모님이 사망 사고를 들어서 가족이 누가 사망했다면 올 때 그 기간이 지나다 보면 휴가에 안 맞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할 때는 사망일 기준이 아니고 어떤 그 기준에 대해서 연가라든지 휴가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공무원법 개정이 이제 바뀐 거고, 저희 동네 같은 경우도 사실 농사를 짓다 보니까 영농 폐기물들이 많아요. 농약이라든지 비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게 마을별로 이렇게 잘 가꿔진 마을들이 지금 없는 마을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잘 처리 안 하면 이제 겨울 되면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가을에서부터 겨울 사이에. 그러니까 이 영농 폐기물들이 막 날라가고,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민원들이 이걸 처리를 농민들이 뭐 어떻게 직접 처리를 못 하잖아요. 모아놓을 수는 있어도. 그래서 이런 거에서 이제 시에서는 적극적으로 이제 영농 폐기물 집중 수거 기간을 정해서, 그래서 요거 이제 어떤 집화 장소로 모여서 거기 갖다 놓기만 하면 치워주는 이런 제도로 해갖고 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어떤 적극 행정을 바라볼 수가 있고 관에서. 또 하나는 정화조 사용자, 이제 우리가 정화조라는 거 있잖아요.
네.
정화조를 쓰면 우리가 우리가 수도요금을 쓰면 상수도 쓰면
네.
지금 같은 우리 직수를 쓰잖아요. 시내에서는.
네.
직수를 때문에 정화조가 사실 필요 없어서 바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수요금을 부과가 되는데 정화조를 따로 설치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우리 시골 같은 경우라든지 그러면 감면 대상이 돼요. 이게 요금이. 근데 그걸 잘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도 상하수도법 규정에 의해서 지자체 조례 개정이 필요한 지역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10분의 1 감면하도록 하수도 조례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공무원들이 그걸 모르고 그냥 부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한 이런 걸 설치하면서 오히려 내가 그 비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감면받는 것도 다 당연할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우리 북이면 쪽에도 축사가 좀 많이 있어요.
네.
사실 뭐 청주 지역에서 축사가 좀 많다는 지역은 우리 북이면에 예를 들 수 있는데, 사실 우리가 농어촌 개량 사업이라든지 공간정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축사의 민원들이 꾸준히 들어오는 지역에 대해서는 시에서 어떤 예산이나 농어촌공사에서 어떤 그 예산을 받아서 이걸 가지고 개선한다든지 이전 설치를 한다든지 그래서 요거에서 악취 피해에 대해서 민원들이 이제 덜 나오게끔 하고 시에서도 관심을 갖고 이거에 대해서 지도 점검도 가고 이런 것들이 아마 적극적인 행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말씀을 계속 이어서 하셔서 제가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예, 계속 듣고 있었는데요. 예, 사실 저희가 뭐 그 대충 용어만으로라도 이제 적극행정이 뭐고 소극행정이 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만 이제 우리 행정사님 말씀해 주신 사례들 중에 좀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저희가 청주 같은 경우는 120에 그 바로콜이라고 해가지고 있잖아요.
네. 예, 민원
전화하면 바로 해주는 게 있는데 이제 그것도 일종의 적극행정의 일환인데 사실은 저 같은 경우도 한번 전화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
네.
도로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되더라고요. 뭐 긴급 현장 복구반인가 뭐 용어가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예, 처리를 해주는데 제가 이제 한 번은 그 동네에 이제 뭐 자주 이용하는 곳은 아닌데 공원에 갔다가 너무 가로등이 이제 뭐 일부는 깨져 있고 또 불빛이 어두워서 이제 학생들이나 이런 게 좀 안전이 우려돼가지고 저녁에 120을 전화했더니 이 당직자가 <laughs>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당직자한테 접수를 해놨는데 그러고 나서도 한 2주가 지나도록 감감무소식이더라고요. 그리고 원래 이렇게 전화를 하면 민원이 누군지 확인을 해서 조치 여부에 대해서도 이제 알려줘야 되잖아요.
결과 보고를
근데 이런 것도 좀 물어보지도 않고 그래서 좀 아쉽더라 이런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네, 일종의 이게 적극행정 일환으로 만든 기구가 한편으로 소극행정으로다가 비칠 수 있는 이런 사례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마을 이장이시기도 하고 또 이제 농민이시기도 하시잖아요.
네.
이제 농업자재 같은 경우 이제 농약은 농약대로 따로 이제 보관해서 마을 해갈 수거해서 이제 반품하면 또 뭐 일부 예, 그러니까 뭐 그 뭐야 우리 용기 그 왜 빈병 용기 그 보증금 돌려주는 것처럼 이제 그런 제도처럼 한다고도 하고요.
비용도 나와요. 빈병 용기 제도
그리고 이제 비닐 같은 경우인데 아무래도 이제 농자재가 또 폐비닐 같은 경우 이제 모아놓으면 옛날에 그 농업진흥청인가 어디에서 다 수거해 갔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나요?
지금도 이제 집하장이라고 이렇게 폐기물 이제 영농 폐기물 집하장이라고 비닐, 이게 주가 비닐이나 비료포대 이런 것들이 영농 폐기물들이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시 또 밭에 들어가면 다시 또 이렇게 뭐 좋지가 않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렇죠.
뭐 비닐이 삭으려면 오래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걸 대비해서 요즘은 국가 보조로다가 친환경 비닐이라고 이제 섞는 게 있어요.
네.
또 뭐 이런 보조제도 있지만 그걸 쓰지 않는다는 폐기물 다 걷어서 모아놓는데 사실은 저희 마을도 사실은 그런 수거장이 없어서 연마을에 갖다 이렇게 버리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사실 그러면 연마을에서는 소득은 생길 수가 있죠, 이제.
네.
저희 그렇다고 거기다 버렸다고 저희가 소득을 주세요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시골에서도 집하장이 있는데 이런 걸 제대로 운영을 해야 되고, 그래야 또 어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또 이제 불법수가 같이 태울 때 이제 냄새라든지 환경 피해를 이렇게 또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제대로 수거해서 제대로 가져가서 재활용해서 다시 이게 재활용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농민들이 불편한 점들이 없는 데는 수거장이 없는 데는 대부분이 그냥 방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소각을 해서 뗀 이제 이거를 없애는데 이것은 자제를 해줬으면 좋겠고 또 시에서도 적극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수거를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제도라든지 어떤 방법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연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저희가 사실 약속한 시간은 30분이긴 한데 아까 제가 소극행정하고 적극행정 사례를 좀 나눠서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시간이 얼추 맞겠다 싶었는데 두 가지 같이 비교해 주면서 좀 시간이 많이 단축됐거든요. 저희가 방송한 지 한 20분 정도 돼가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서 오늘 이제 방송이 주는 이제 시사점 어떤 의미에서 좀 준비를 하시게 되는지 짤막하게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행정사시잖아요. 행정사로서 바라보는 행정과 그리고 또 실제로 현장에서 이제 공직자들 입장에서 공무원들의 행정이 좀 와닿는 게 피부 와닿는 게 다를 수도 있는데요. 그거 관련해서 좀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가 이거 적극행정과 소극행정을 이 주제를 잡은 이유는 제가 어떤 행정사로서 인허가 업무를 해서 관청에 가다 보면 사실은 어떤 인허가 과정에서는 필요한 서류 제출하고 근거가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 규정이 있는데 가끔은 이제 공무원분들이 필요치 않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관련 서류가 들어있지 않은 걸 포함해서 어떤 사진이라든지 쉽게 말해 자기들이 확인 사항이지만은 뭐 사실 공무원들이 확인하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법문 종류의 레드 페이퍼,
어떤 업무를 처리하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신해서 사진이라든지 근거를 같이 제시 좀 해달라는 것도 있고, 다른 뭐 PDF 파일도 좀 달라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사실 규정에 아까 얘기했지만 어떤 일을 처리하다 보면은 적극적으로 못할 경우에 이런 문제점들이 서로 이제 서로 의견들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이해도 하지만은 사실 어떤 부탁이라든지 정중하게 이제 어떤 그런 부분들에서 확인 사항이 있으면 확인하면 되는데 그것을 이제 직접적으로 모든 것을 앉아서 이렇게 처리하려고 하는 그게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일부 그런 일들을 이제 겪어봤고 또 하나는 우리가 이제 어떤 인허가 과정에서 항상 보면은 우리 이제 행정사 같은 경우 그래도 관에 자주 들어가지만 일반 시민들은 사실 이 관에 들어가서 뭐 얘기한다는 게 상당히 좀 어렵잖아요. 들어올 때도 있고 뭐 이런 경우도 있겠지만 많이 문이 낮아졌다 하지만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낮춰서 그래서 민원 담당이라고 또 각 그 관에는 민원 처리해주는 분들도 공무원들이 될 수 있고 공무원 출신들이 이렇게 상담해주는 데도 있고 먼저 이렇게 상담하고 담당 부서하고 얘기할 수 있는 이런 소통의 중간 역할을 해주는 데도 있지만 없는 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소통의 역할을 어떤 민원 상담 역할을 하는 거 있잖아요. 이런 상담자 역할도 관에서 있었으면 이런 소통의 문제는 조금 줄어들지 않을까, 민원 문제도 줄어들 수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 것도 필요할 거라 보고, 마지막으로 아까 우리 기자님 공원에서 어떤 가로등이라든지 불편한 점, 뭐 쓰레기라든지 냄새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화장실도 뭐 정리가 제대로 안 됐다든지. 근데 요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국민들이 불편한 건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국민신문고라고 인터넷 그 휴대폰이나 앱을 치면 국민신문고 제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로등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주정차 위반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 그다음에 안전에 위배되는 상황들을 찍으면 바로바로 이제 그 자기 공무원들이 확인해서 담당 부서에 연결해주는 이 국민신문고 제도가 있어요. 근데 국민신문고 제도 제대로 이용하면 이제 우리가 어떤 행정적인 절차에 대해서 직접 관에 안 가도 그 자리에서 민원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 시민들이 잘 이용하면 그만큼 시간도 줄일 수 있고, 아까처럼 어떤 답변 결과가 처리되는 것도 거기에 처리 답변도 올라오니까 알 수 있고, 어떤 지금처럼 꼭 적극 소극이 아니라 우리가 부정 청탁 뭐 여러 가지 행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신고하는 거 뭐 개인적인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인허가 과정에서 문제가 되는지 업자에 대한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을 이제 어떻게 신고할지 모른다면 우리가 보면 각 관에 보면 관청의 홈피, 우리가 이제 관에 우리 시내 시청, 뭐 도청이면 도청 홈페이지 보면은 부정신고라든지 좀 전처럼 안전신문고라든지 어떤 개선사항이라든지 이런 제도들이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직접 우리가 이제 민원을 제기하면 그거에 대해서도 어떤 답변을 충분히 줄 수 있으니까 우리 시민들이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을 적극적으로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한 20분 넘게 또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오늘 주제가 뭐 앞서 설명하신 것처럼 우리 그 지역 주민들, 시민들을 위해서 좀 적극적인 행정을 해주길 바라는 의미에서 준비를 하지 않으셨나 싶습니다. 오늘 바쁘셔서 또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돌아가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